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분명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왜 내 마음은 점점 더 텅 비어가는 것 같지? 네, 오늘은 바로 이 문제, 진심을 다하는데도 에너지가 고갈되는 것 같은 이 느낌의 원인과 해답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바로 이 기분이죠. 마치 자동차 연료 게이지가 바닥을 가리키는 것처럼 내 신앙의 에너지가 완전히 방전돼 버린 것 같은 느낌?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것 같아요. 어떠세요? 여기 나오는 증상들이 꼭 내 얘기 같다 싶으신가요? 괜히 기운이 없고 내 기도는 닿지 않는 메아리 같고 뭘 해도 안 될 것 같은 무력감에 빠지다가 결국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? 이게 바로 영적으로 소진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바로 믿음이 흐려지는 문제입니다. 참 이상하죠? 분명히 좋은 의도로 열심히 노력하는데 왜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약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걸까요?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. 사실 진짜 문제는요, 여러분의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. 진짜 원인은 다른 데 있어요. 바로 우리 삶과 신앙의 중심이 어딘가 잘못 맞춰져 있다는 거죠. 그럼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 바로 그 중심이라는 게 대체 뭔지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. 아주 재미있는 비유를 하나 들어볼 텐데요. 이걸 보면 아! 하고 무릎을 탁 치실지도 몰라요. 여러분, 오뚝이 아시죠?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거예요. 근데 이 오뚝이 왜 아무리 손가락으로 밀고 때려도 절대로 안 쓰러질까요? 그 비밀이 뭘까요? 그 비밀은 바로 오뚝이 안에 들어있는 무겁고 단단한 중심추에 있습니다. 이 무게추가 오뚝이의 가장 아랫부분에서 꽉 잡아주니까 아무리 외부에서 흔들어도 결국엔 제자리로 돌아와서 딱 서게 되는 거죠. 자, 이 오뚝이 비유가 우리 신앙에 정말 중요한 걸 알려줍니다. 오뚝이에게 그 넘어지지 않는 힘을 주는 무게추가 있다면 우리 신앙인에게는 바로 하나님이 그 영적인 중심이 되어주셔야 한다는 거죠. 그래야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흔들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? 우리 삶이 자꾸만 이 중심을 흔들어 놓는다는 겁니다. 세 번째 파트에서는 바로 이 어긋난 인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어떻게 우리의 중심이 흔들리게 되는지요. 한번 보세요. 돈 문제, 가족들 걱정, 직장에서의 스트레스, 내 건강 문제, 사람들하고의 갈등. 와, 정말 끝이 없죠. 이런 크고 작은 문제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생각과 에너지를 야금야금 갉아먹는 겁니다.
이런 문제들이 그냥 우리를 피곤하게만 하는 게 아니에요. 더 심각한 건 원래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할 우리 삶의 무게중심을 슬그머니 나 자신 그리고 내 문제 쪽으로 질질 끌어당긴다는 거죠. 이렇게 중심이 하나님에게서 나에게로 옮겨오면 어떻게 될까요? 초점이 하나님의 영광에서 내 안위로 바뀌고요. 믿음으로 힘을 얻기보다는 사소한 일에 쉽게 상처받게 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기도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게 되죠. 자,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문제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. 네 번째 파트에서는 이 흔들리는 중심을 다시 바로 세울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저는 비시즌 훈련이라는 개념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. 운동선수들이 경기 없는 비시즌에 다음 시즌을 대비해서 체력 훈련하고 근육 키우잖아요. 그거랑 똑같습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한 비유인데요. 영적인 근력이라는 건 문제가 닥쳤을 때 갑자기 짠! 하고 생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아무 일 없이 평안할 때 꾸준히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차곡차곡 쌓아둬야 진짜 위기의 순간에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죠. 성경에 나오는 모세의 삶이 이걸 정말 드라마틱하게 보여주는데요. 처음 이집트 왕자였을 때 모세의 중심은 완전히 자기 자신이었어요. 자기 힘, 자기 자신감, 자기 계획을 믿었죠. 결과는 어땠나요? 실패하고 40년 동안 광야로 도망가야 했잖아요. 그런데 바로 그 고통의 광야 학교에서 그의 중심이 비로소 나에서 하나님으로 옮겨가게 됩니다. 그제서야 진짜 리더가 될 수 있었던 거죠. 이건 광야를 걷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. 그들 마음속에서 두 개의 중심이 계속 싸우는 거예요. 하나는 아, 옛날 이집트가 편했는데 하면 과거의 안락함에 중심을 둔 마음. 다른 하나는 아니야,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으로 가야지 하며 미래의 약속에 중심을 둔 마음. 어떠세요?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더 끌리시나요? 자, 드디어 마지막 파트입니다. 이렇게 우리 삶의 중심을 다시 하나님께 딱 맞췄을 때 과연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날까요? 그 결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관점을 한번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. 살면서 겪는 힘든 일들, 그 모든 흔들림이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게 아니라 어쩌면 어긋나버린 우리 삶의 기초를 다시 바로잡아 주시려는 하나님의 손길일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그 모든 중심 잡기의 핵심 원리가 바로 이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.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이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자 전부입니다. 이 말씀에 담긴 약속 정말 간단하고 명확하지 않나요? 우리가 삶의 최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둘 때 우리를 그렇게 괴롭히던 나머지 모든 걱정거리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. 결국 모든 이야기는 처음으로 다시 돌아오네요.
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단단히 둔 인생은 우리가 처음에 봤던 그 오뚜기처럼 세상이 아무리 나를 밀고 흔들어도 결코 쓰러지지 않는 그런 삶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이 질문을 남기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삶의 폭풍이 나를 마구 흔들고 있을 때 여러분의 중심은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? 이 질문을 마음에 품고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